네, 구 주차 두 번째 강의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째 강의는 수학적 추론, 특히 귀납과 유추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강의에서 수학적 추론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개관을 해보았습니다. 논리적 추론과 직관적 추론의 차이점을 살펴봤고요. 다음에 논리적 추론의 세 가지 종류, 귀납과 유추와 연역의 차이점 살펴봤습니다. 이, 이 귀납과 유추와 연역의 차이점은 뭐라 그랬죠? 네, 그렇습니다. 전제를 무엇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그 차이점을 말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추론이란 것은 어떤 전제로부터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 또는 판단을 내리는 과정이라고 공부를 했습니다. 이에 더해서 이번 시간에는 한 발짝 더 들어가서 귀납과 유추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는 공부를 하겠습니다. 특히 귀납과 유추가 왜 중요하냐면 초등학생들에게 어떤 수학 내용을 지도하는, 즉 교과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교과서가 집필되는 어떤 전반적인 어떤 구조가 귀납적인 구조로 짜져 있고요. 또는 아이디어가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를 생성할 때 관여하는 음, 인식 메커니즘은 주로 이런 유추에, 유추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초등 수학에서는 <clears throat> 이런 귀납과 유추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강의 주제로 한번 다뤄봤습니다. 첫 번째, 귀납적 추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제 이게 이런 폴리아는 들어보셨죠? 폴리아? 폴리아의 문제 해결 사 단계 기억나시나요? 폴리아의 문제 해결 사 단계 기억나세요? 안 나신다고요? 안 되는데 그러면. 자, 문제 이해, 계획 수립, 계획 실행, 그다음에 반성하기. 어떤 그다음에 그다음에 폴리아는 문제 해결에 대해서 발견술, 각 문제 해결 단계에 사용할 수 있는 발견술을 제시했죠. 어쨌든 폴리아는 우리 수학 교육에서 문제 해결, 문제 해결 학습과 관련해서 매우 중요한 사람이니까요. 꼭 한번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폴리아는 수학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었어요. 첫 번째는 완성된 수학, 두 번째는 발생 과정의 수학으로 나누었어요. 이미 완성된 거죠. 그래서 완성된 수학은 다시 말하면 학문적인 수학이죠. 다시 말하면 그것은 학문적인, 즉 이미 만들어진 뭐 대학 교수들이나 학자들이 하는 어떤 학문 수학이라는 거죠.
반대로 발생 과정의 수학은 학문 수학과 대비되는 개념으로 그래요. 학교 수학이에요. 학교 수학. 즉 학교에서 수학을 배워서 학생들이 만들어가고 이해해가는 수학을 말하겠죠. 그래서 발생 과정의 수학을 나누었는데 이렇게 완성된 수학은 연역적 과학이며 이제 우리가 강조 좀 둬야 할 게 이거겠죠. 발생 과정의 수학은 실험적이고 귀납적인 과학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만큼 초등 학교 수학에서는 연역적인 추론보다는 실험적이고 귀납적인 추론 과정이 중요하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한 폴리아는요, 또 설명을 이어갑니다. 귀납 추론과 유추에 의해서 수학적 추측이 제시되고 제시된 수학적 추측이 참인 것으로 증명된 것이 형식적 수학으로 완성된다. 그렇죠? 결국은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소위 말해서 귀납과 유추를 통해 만들어진 어떤 판단, 결론은 참이 아니라 어디까지나 어디까지나 추측이라는 거예요. 추측. 우리 직관과 논리의 관계에서도 말했죠. 그렇죠? 마찬가지입니다. 귀납과 유추적 추론을 통해 만들어진 어떤 결론이나 판단은 참이 아니라 미완의 추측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추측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따져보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연역적 추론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맥락에서 폴리아는 귀납과 유추에 의한 발견적 사고와 수학적 추측을 강조했고요. 이렇게 귀납과 유추를 한데 묶어서 개연적 추론, plausible하다, plausible reasoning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귀납과, 귀납과 유추는 학교 수학에서 매우 중요하고 귀납과 유추에 의한 유추를 통해서 만들어진 어떤 결론은 추측이며 따라서 이 두 가지를 한데 묶어서 개연적 추론이라고 폴리아가 말했습니다. 이건 꼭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어, 귀납적 추론의 의미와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귀납 추론의 의미입니다. 귀납적 추론은 실험, 관찰, 측정, 구체적 조작 등을 통하여, 이게 중요합니다. 이제 첫 번째는 몇 가지 사례에 대해 어떤 명제가 참임을 보인 다음에 이 사례들이 속한 전체 범주 대상들에 대해 그 명제가 참임을 주장하는 것이다. 조금 어렵죠? 그러니까 어쨌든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를 했지만은 추론이라는 것은 전제로부터, 어떤 전제로부터 결론을 도출하는 과정이라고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귀납적 추론에서 전제라는 건 뭐게요? 실험, 실측을 통한 구체적을 통하여 몇 가지 사례들이죠. 사례. 사례들. 몇 가지 구체적인 사례들이 전제가 되는 거죠. 이것들을 통해서 어떤 일반화된, 일반성을 띤 일반화된 결론 또는 일반화된 판단을 내리는 것이 바로 귀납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셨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했듯이 전제를 무엇으로 보느냐, 그러한 전제를 통해서 어떤 결론을 이끌어내느냐에 따라서 어, 추론은 구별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이 추론의 과정을 몇 가지 단계로 나누어서 살펴보고 또 그에 해당하는 예를 가지고 한번 설명하면 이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귀납적 추론의 과정을 어, 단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전제가 몇 가지 사례들이라 그랬죠? 그래서 첫 번째 기본적인 것은 몇 가지 데이터 또는 사례들을 관찰한 데서 시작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삼각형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다 라는 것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그러면 그런데 반드시 귀납, 그래서 이게 A 삼각형이라 합시다. A 삼각형. 이게 다음에 뭐 직각 삼각형도 하나 만듭시다. 삼각형. 이게 지금 사례 일, 파란색으로 쓸게요. 이것이 사례 두 번째 사례, 세 번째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삼각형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를 첫 번째 사례에서 쳐다보겠죠. 그런데 귀납적 추론은 뭐라 했어요? 데이터를 모르는데 실험이나 관찰이나 측정을 통해서 모은다 그랬죠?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하죠? 초등학교에서 이것을? 그래요. 초등학교에서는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음, 먼저 이것만 예를 들게요. 이것만 예를 들면 이것을 가지고 예를 들어보면은 세 변을 이렇게 각각 이렇게 잘라, 이렇게 가위로 오립니다. 이렇게 아셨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A, B, C라고 합시다. 그래서 가위로 오른 다음에 이것을 A를 이렇게 가져와요. 그러면 이게 A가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다음 B도 이렇게 가져옵니다. B가 이렇게 가져오겠죠. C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A, B, C가 뭐가 돼요? 평각이 되겠죠. 평각. 그래서 이것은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백팔십 도이다. 이렇게 알아가는 거죠.
다음 두 번째 삼각형도 동일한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됐어요? 평각이니까 백팔십 도이다. 세 번째 삼각형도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백팔십 도이다 라고까지 하는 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두 번째 단계는 이러한 데이터들 사이에 공통으로 볼 수 있는 규칙, 즉 불변의 규칙을 찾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제가 불, 우리가 귀납이나 어떤 추론에서 이렇게 불변의 성질, 불변의 규칙을 찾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죠? 자, 그럼 얘들아 봅시다. 어, 삼각형 세 개의 합을, 네 각의 합을 구해봤는데 모두 몇 도임을 알 수 있어요? 자, 삼각형 얘가 모두 백팔십 도임을 발견하는 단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단계의 핵심은 바로 뭐냐면 공통점을 찾는 것, 즉 우리, 우리 말하는 추상화하는 것. 여기 추상화는 조금 어려우니까 여기서 추상화는 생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공통점을 찾는 단계입니다. 자, 여기서 그치지 않고, 여기서 그치지 않고 세 번째 단계가 핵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는 특정한 사례, 세 가지 사례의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백팔십 도임을 발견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뭐냐면 이 세 가지 사례를 포함한 전체 삼각형의 이 공통점을, 공통된 성질을, 성질을, 즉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임을 적용해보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게 세 번째 단계입니다. 찾아낸 규칙이나 성질이 그 데이터를 포함하는 전체 집합에 성립할 것이라고 추측하는 거죠. 그렇죠? 하지만 그건 어때요? 관찰 불가능하죠. 즉 세상에 있는 모든 삼각형을 삼각형을 다 이렇게 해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의 결론은 뭐냐면요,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 일반적인 삼각형, 즉 모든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라는 거죠. 하지만 이거는 참인가요? 아니죠. 추측에 불과한 거죠. 왜냐하면 세상에 있는 모든 삼각형을 다 조사하지 않았기 때문인 거죠. 이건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런 귀납적 추론에 의한 어떤 결론, 판단은 미완의 추측에 불과합니다. 어떻게 보면 귀납적 추론이 가지고 있는 태생적 한계라고 볼 수도 있죠. 왜냐하면 귀납적 추론은 구체적 사례들을 전제로 하기 때문이에요.
그쵸? 그럼으로 인해서 세상에 있는 모든 사례들을 조사할 수 없기 때문인 거죠. 따라서 귀납적 추론에 의해 얻어지는 결론은 모두 추측이며 그 까닭은 그 전제가 모두 구체적인 사례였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아래 정리해놨습니다. 자, 귀납적 추론에 의해 주장된 위의 명제는 어디까지나 수학적인 추측이다. 이 추측이 수학적으로 참인 명제가 되기 위해서는 연역적인 증명을 필요로 한다. 증명이 된 수학적 추측만이 수학적 정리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초등학교에서는 이렇게 삼각형 내각이 합은 백팔십 도라를 증명했지만 중학생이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제? 그렇죠. 평행선의 성질을 사용해서 증명을 하죠. 자, 뭐 얘가 A고 이 각이 B고 C이다. 그랬을 때 여기도 어떻게 되죠? 보조선을 하나 이렇게 그어가지고 어떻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니까 이렇게 이것은 이것이 B가 똑같은 거죠? 기억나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Z를 그어가지고 이것이 이걸 뭐라고 하죠? 엇각이라 그러죠? 그죠? 동위각의 막꼭지가 엇각. 그 다음에 얘가 C가 되겠죠. 그래서 A, B, C는 평각이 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백팔십 도. 이렇게 증명하는 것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이것을 연역적 증명이라 그래요. 연역적 추론이라 그래요. 그런데 연역적 추론이 왜 참이냐면요, 참인 지식이 전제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이 삼각형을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이람을 연역적 추론을 증명할 때 전제로 삼은 건 뭐였어요? 전제로 삼은 건? 그래요. 평행선의 성질이죠. 그렇죠? 우리 수학에서 평행선의 성질은 항상 참이라고 인정받고 있는 지식이죠. 그래서 참인 지식으로부터 이 귀납적 추론처럼 어떤 특정한 사례가 아니라, 응? 참이라고 인정되는 일반화된 성질로부터 이끌어낸 이러한 삼각형의 내각의 팔십 도라는 성질 또한 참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 이때의 과정이 바로 연역적 추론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다시 설명해 드리면은 귀납적 추론에 의해 추측이 생성되고, 그렇죠? 그 다음에 평행선의 성질을 이용한 연역적 추론에 의해서 증명이 됨으로써 그것들은 하나의 정리, 즉 참인 지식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반드시 귀납적 추론에 의해서 판단은 연역적 추론에 의해서 증명이 될 필요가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이외에도 귀납적 추론은 많이 있겠죠? 지난 시간에 말했던 어떤 공식을 이끌어내는 과정들은 대부분 다 귀납적인 추론의 과정이라 보시면 돼요. 아시겠죠? 또 뭐 하나 예를 더 들어보면은 음, 어떤 예를 들어볼까요? 음, 어떤 공식, 예를 들어서 이분모 분수의 덧셈 해볼까요? 이분모 분수의 덧셈? 아니, 분수의 곱셈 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어, 분수의 곱셈은 몇 개 데이터를 모아야겠죠? 자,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어떻게 하나요? 그쵸? 육분의 일이다. 두 번째, 사분의 일 곱하기 오분의 일은 이십분의 일이다. 이게 뭐겠어요? 몇 개 데이터들을 보는 거죠? 관찰을 한 거죠? 그 다음, 이 데이터를 통해서 뭘 할 수 있어요? 공통점이 뭐예요? 아, 분모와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한다. 분모끼리 곱, 분수의 덧셈은 분모, 분모는 분모끼리, 분자는 분자끼리 곱한다는 게 공통된 성질이죠. 자, 그러면 모든 분수에도 모든 분수의 곱셈 이렇게 될까? 라고 일반화하는 거죠. 즉, 이 앞에서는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 사분의 일과 오분의 일만 다루었었는데 모든 분수를 포함하는 전체 영역에 적용해 보는 거죠. 그래서 a분의 b 곱하기 c분의 d는 a 곱하기 c, b 곱하기 d 이렇게 이끌어내는 거죠. 이게 결론인 거죠. 그렇죠? 즉, 특수한 사례, 특수한 사례로부터 공통점을 추출하고 공통된 규칙, 불변의 규칙 추출하고 사례를 포함한 전체 범주 포함한 집합의, 즉 음, 전체 집합의 적용, 적용 또는 일반하게 됐죠. 이런 전반적인 흐름이 바로 귀납적 추론 과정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것은 귀납적 추론에 의해서 얻어진 이러한 결론은 어디까지나 추측이라는 거죠. 추측. 아셨죠? 추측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귀납적 추론에 대해서 설명했는데요. 어, 귀납 추론의 세 가지 과정, 단계 꼭 살펴보고 여러분도 다른 예를 찾아서 한번 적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어서 어, 연역적 추론 살펴보겠습니다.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유비추론이네요. 유추적 추론 또는 연역적 추론이라고 합니다. 자, 유추적 추론, 유비추론, 뭐 유추 다 세 가지 의미로 사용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어렵잖아요. 어, 우리가 소위 말하는 유추는 전형적인 예는 비례추론입니다. 비례추론. 비례추론. 즉, 즉, 음, 여기 읽어보면 어떤 사상 A에 대해 그 성질이나 법칙, 오타네요. 또는입니다. 또는 제가 또는 또는 해결 방법을 알고 싶은데 이것을 모를 때 이미 알고 있는 A와 유사한 그리고 사상 A 다시를 떠올려서 그것의 해결 방법이나 성질을 사용하려는 생각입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우리가 오늘 해결해야 할 문제, 목, 해결해야 할 문제 또는 목표를 타겟, 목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목표를 해결하는 데 사용되는 어떤 바탕에 대한 지식, 그것을 바탕 또는 근본이라고 합니다. 쉽게 생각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새로운 문제를 해결할 때 이전에 풀었던 비슷한 문제를 생각해내서 그 해결책을 어떤 적용해 보는 것, 이것이 바로 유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한번 음, 스스로 한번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폴리아 기억나시죠? 폴리아에서 문제 해결 사 단계에서 유추와 관련된 몇 가지 발견술이 있습니다. 꼭 찾아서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세요. 알겠죠? 자, 꼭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마찬가지 유추적 추론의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유추적 추론의 의미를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는 이 과정에 대해 살펴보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보겠습니다. 자, 먼저 목표 지식, 주어진 조건이나 목표를 파악합니다. 자, 우리가 제가 지난 시간에 그 이야기했는데 이야기는 빨라가지고 그 직육면체의 부피 구하는 예를 다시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목표는 뭐냐면요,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거예요. 자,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것이다. 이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래서 직육면체 부피가 여기가 삼, 여기가 이, 여기가 이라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부피를 구하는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 단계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필요한 바탕 지식이 인출하는 거예요. 그렇죠? 야, 이 문제를 필요하는데 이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지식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래요. 전혀 다른 개체이지만 직사각형의 넓이를 배웠어요. 어? 직사각형의 넓이라는 지식, 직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직사각형의 넓이. 그렇죠? 이걸 떠올린 거예요. 두 번째 단계에서는. 자, 세 번째 단계.
이 둘 사이의 세 번째 단계에서는 여기서 근거, 근거는 지금 여기서 근거는 근거는 뭐였어요? 아까 직사각형이었죠? 직사각형이었어요. 여기서는 목표 지식은 뭐냐면은 이거는 직육면체였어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거 문제와 목표 문제에서 유사한 것끼리 서로 대응시키는 과정이 필요해요. 다시 말하면은 앞 강의에서 말씀드렸지만 직사각형 넓이를 구할 때는 단위 넓이의 개수를 세어서 구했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때 이 단위 넓이를 우리가 일 제곱 센티미터니까 직사각형 넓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단위 넓이의 개수를 세어서 구 제곱 센티미터라 구했어요. 그래, 직육면체의 넓이를 구할 때 단위 넓이를 개, 단위 넓이의 개수를 세어서 구했어요. 그렇다면 마찬가지로 이 직육면체의 부피를 구할 때도 구할 때는 단위 부피의 개수를 세어서 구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아이디어를 꾸릴 수 있겠죠? 그렇죠? 이 보세요. 제가 이게, 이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단위 부피의 단위 부피의 개수를 단위 부피의 수로 단위의 부피의 개수를 세어서 부피를 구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아이디어. 이게 바로 이 아이디어 생성, 이 추측이죠. 이 추측 생성. 이러한 추측 생성의 기본적인 인지 메커니즘이 바로 유추라는 거죠. 유추. 유추. 됐습니까? 됐어요? 즉, 내가 오늘 해결할 목표가 바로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전에 이런 학습을 했어요. 그래서 단위 넓이를 구할, 이 직면체의 넓이를 구할 때, 즉 평면도의 넓이를 구할 때 단위 넓이의 개수를 세어서 구했던 아이디어를 직면체의 부피에 적용해 보는 거예요. 이때 관여하는 추론이 바로 유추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다음과 같은 결론을 내린 거죠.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이다. 따라서 직면체 부피 또한 밑넓이 곱하기 높이일 것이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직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과정을 이해하게 되는 겁니다. 유추 추론 이해하셨습니까? 네.
자, 이와 같이 유추적 추론이라는 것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어요. 많은 학자들이 어떤 처음에는 서로 우리 인지 뇌 속에는 두 가지 지식이 있어요. 수학적 지식이 있어요. 지식이 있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는 아까 예를 들면 여기서는 직육면 평면도형의 넓이에요. 넓이. 그 다음에 여기서 부피에 대한 지식이었어요. 부피, 각기둥의 부피. 그런데 처음엔 두 지식은 서로 관련성이 없었죠. 그런데 뭐돼요? 유추적 추론을 통해서 두 지식 사이에 관련성이 맺어지겠죠. 그렇죠? 즉 두 지식 사이에 연결이 이루어지겠죠. 뭐에 통해서? 결국 두 지식 사이에 연결을 가능케 하는 게 뭐예요? 유추라는 거죠. 유추. 하셨습니까? 결국은 이 우리 수학적 지식들은 유추를 통해서 서로 관련이 없는 지식들이 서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연결. 그렇죠? 이해하셨습니까? 그래서 관련이 없는 서로 두 지식을 연결시키는 인지적 메커니즘은 바로 유추라는 거예요. 자, 우리 수학학습에서 유추를 몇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몇 가지 예면 첫 번째는, 자, 먼저 오늘 우리가 공부할 게 세 자릿수의 구성 원리예요. 예를 들어서 삼백, 삼백이십오이다. 그쵸? 백이 세 개, 십이 두 개, 일이 다섯 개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미 이것은 이 학년 이 학, 이 학년 일 학기요. 그런데 우리는 이미 일 학년에서 두 자릿수의 구성 원리를 배웠어요. 그렇죠? 그러면 바탕 지식인 두 자리의 구성 원리를 이용해서 이것을 세 자리를 이해하는데 적용할 수 있겠죠? 적용하는 거예요. 적용. 유추한 거죠. 목표 지식. 오늘 우리가 풀어야 할 문제가 이십 곱하기 삼십이에요. 그런데 이십 곱하기 삼십을 구하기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지식 뭐예요? 이 곱하기 삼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이걸 풀 수 있겠죠. 결국은 유추란 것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지식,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지식, 기지의 지식을 적용해서 어떤 새로운 지식을 구성하는 과정에서 필수적인 겁니다. 아셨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지식이라는 것은, 즉 다시 말하면 아까 여기 유출, 여기 위에 그림을 예를 들면 이 지식과 이 지식은 서로 관련이 없는 지식이었어요. 그런데 유추를 통해서 두 지식이 연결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이렇게. 그렇죠? 어떤 서로 관련 없는 지식 사이의 연결에 관여하는 추론이 유추적인 추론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몇 가지 예가 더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수학적 지식의 영, 수학적 지식 관련 없는 두 개의 수학적 지식 사이 지식을 연결하는 데도 관여하지만 문제 해결에서도 관여합니다. 봅시다. 한번 두 문제 한번 읽어보세요. 첫 번째 문제. 엄마와 먼저 이거부터 오른쪽 보면 추석이 되어 예술인의 가족은 광주를 출발했다. 뭐 이런 그렇죠. 이건 뭐겠어요? 이것은 속력 문제죠. 속력 문제입니다. 왼쪽 문제 보세요. 똑같은 젖은 수건을 햇빛에 마르더라. 뭐 그렇죠. 이 두 문제를 보면요, 이야기의 맥락이라든지 숫자라든지 상황은 전혀 다르죠. 그렇죠. 그런데 이 두 개의 문제를 동일한 속력 문제로 인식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결국 문제 해결에서 유추와 관련이 있습니다. 즉 표면적으로 다르지만 이 두 문제에 포함되어 있는 수학적인 구조, 즉 속력이라는 수학적 구조가 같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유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추는 수학적 지식의 연결뿐만 아니라 수학적 문제 해결에서도 어떤 구조적 유사성을 인식하는 데 관여합니다. 아셨죠? 자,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초등 수학에서 여러분 한번 음, 유추와 관련된 내용이 무엇이 있을지 한번 한번 이거 과제 아닙니다. 한번 스스로 생각해보는 시간 갖도록 해보세요. 아셨죠? 그래서 여기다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어, 수학적 추론에 대해서 어, 살펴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요. 꼭 집에서 복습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